여보, 준우가 책상에서 떼기 해봐, 알았지? 자. 뗐어? 주세요. 엄마 주세요. 자, 다시 해보자. 요거 다시. 자. 떼는 거야. 잡아, 떼봐. 어? 자, 여기. 옳지. 주세요. 여기 있네. 여기. 어. 슉. 자, 마저 떼봐. <laughs> 두 개 다 뗐어? 잘했어. 주세요. 준우, 엄마 주세요. 옳지, 잘했어. 자, 한 번 더 해볼까? 자, 더 길게 한다, 이제. 더 길게 한다. 자. 잘했어. 자, 한 번 더. 준우, 준우. 너 진짜 잘한다. 어, 너무 잘하잖아, 아가야. 자, 다시 떼봐. 너무 밑에 있어? 해봐, 준우야, 할 수 있어. 응? 손으로 가리면 어떡해, 아가야. 준우, 준우. 자. 우와. <laughs> 밑에 걸 떼버렸네. 한 번 더. 여기도 있는데? 여기. 옳지, 잘했어. 주세요. 엄마 주세요. 옳지.